이렇게 역대 최대 규모의 특검이, 그것도 세 개의 특검이 동시 진행되는 경우는 처음이죠.
역사상 처음입니다.
예, 처음이죠.
네.
그러니까 특검 하나가 바로 전 정권에 있었던 그것들, 그리고 오래된 과거가 아니잖아요.
네네.
예, 오래된 과거라면은 또 모르겠어요.
네.
그때 아마 노무현 정권 초기에 그 대북 불법 송금 사건을 건드리지 않았습니까?
네네.
그게 몰고 온 그 후폭풍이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
아, 어마어마했죠.
그야말로 일파만파 엄청났는데, 그렇죠.
그건 자기들끼리 수사했잖아요. 네.
자기들끼리 했는데도 그런데 저게 동시에 뭐 하면요, 이건 거의 뭐 전방위적인 뭐고 그 기사 언론 접할 때도 뭐 저게 뭐 거의 주요 뭐
매일 뭐 한 두 건씩만 쏟아내도 하루 6건 기사 아니겠습니까?
그렇죠.
네.
아, 그 저 종편 작가들 걱정할 필요 없겠네요.
자, 네.
아이템은 풍부하겠네요.
네.